안녕하세요. 덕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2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날씨가 완전 봄날입니다. 예, 다음 주 중에 비 소식이 있던데요. 비가 와도 비 오는 날은 영상 5도까지입니다. 최하 온도가요. 또 그 최상 제일 낮의 온도는 10도가 넘어가던데. 그랬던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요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은 최하 이 겨울에는 제일 낮은 온도가 몇 도인가 그것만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최고 온도를 제가 정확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10도 이상이 올라가요. 위에 지방은 모르겠지만 경남 지역은 이제는 영하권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짝꿍한테 비닐을 빨리 씌워달라고 졸랐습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씌워줄 것 같아요. 여기 라꾸분, 제가 대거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올려놓았습니다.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예쁘죠? 예. 이거 다이소 가면 뚜껑까지 해서 5,000원에 팔거든요. 이 다이소 가서 5,000원 주고 사면 뚜껑이 약간 1cm 정도의 높이입니다. 그래서 요 뚜껑은 이렇게 그거 낙엽분 같은 거 밑에 구멍이 없다든지 아니면 아주 작은 구멍이 그냥 바닥에 붙어져가 있는 요런 아이들은 그냥 요렇게 담아 놓으면 적당한 물높이에요. 그래서 이중으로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 좀 높은 아이들은 여기에다가 담아 놓았고요. 아, 진짜 요거 진짜 우리 실방에서 같이 만든 선물 주신 요거 바지분 너무 이쁩니다. 아니 <laughs> 바지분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작은 요런 화분인 줄 알았거든요. 요 화분하고 같은 건 줄 알았더니 크기가 이렇게 차이 납니다. 차이가 화면으로는 그렇게 안 나 보이는데 직접적으로는 엄청 차이 나거든요. 한 2배는 됩니다. 크기가. 그래서 우와 이래 콕 하고 봤는데 색깔이고 뭐고 너무 예쁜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 리틀 장미금을 심어 두었는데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바지군요. <laughs> 내 바지. <laughs> 내 바지. 아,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제가 요거 헤르난데스. 요거 이제 옛날에는 진짜 이게 고가인 아이들이었는데 요즘 굉장히 저렴해져서 판매 영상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게 저 가격밖에 안 돼? 하면서 샀는데, 여기가 약간 이상한가? 이상한 건 아니겠죠? 예. 그래, 요 아이 진짜 매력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예, 요렇게 가시가 꽃 같아요. 꽃. 가시가 꽃같이 생긴 헤르난데스를 저렴이. 그리고 또 요거 온즈카 남봉구. 요 아이도 제가 한번 키워보고 싶다 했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 영상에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두둘레아 아이. 요 두둘레아도 여기에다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 하고 심었습니다.
이 저게 방에 제가 이 뭐지 그거 오로라 남봉국 방에다가 심어 놓은 그 오로라 남봉국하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하고 때깔이 다릅니다. 아, 비교 영상을 나중에 한번 만들어서 찍어 볼게요. 비교 여기에다가 딱 심어 놓았더니 아이들이 진짜 얼굴에 윤기가 납니다. 색깔 진짜 끝내주죠. <laughs> 요 아이들 진짜 내가 훅 보내는가 했는데 심어서 저면으로 담아 놓았더니 아이들 지금 통통하게 물이 오르면서 얼굴 색깔이 달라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진짜 대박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아이들 마룬힐 요런 아이들도 전부 다 지금 저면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다리가 조금 높은 아이들은 여기에다가 저면을 해서 지금 물을 듬뿍 주고 있고요. <laughs> 알스토니 요거 저면 해봐라 했는데 이거 진짜 아이가 거의 배로 컸습니다. 갑자기 이래 커도 괜찮을까요? <laughs> 그래서 요거 알스토니 저면을 옮겨 심고 저면을 해라 해서 저면을 했는데 아이 큰 거 보이시나요? 전에 제가 한번 찍은 거에 보면 사이즈가 거의 배로 컸습니다. 요거는 구름새라는 선인장이고요. 가시 없는 선인장입니다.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자그마한 아이 하나 업어왔습니다. 요거 청남봉국 예쁘죠? <laughs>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자작하게 요런 콩분에 요런 아이들, 물이 자주 마르고 하는 요런 아이들은 콩분에 요렇게 앉혀놓고 물도 이렇게 자작해서 많지를 않거든요. 수평이 잘 맞아야 되겠죠. 예, 요렇게 물 반응하고 있는 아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소인제금도 한번 여기에 심어 보았어요. 소인제금은 이거 물을 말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의외로 물을 많이 줘야 되더라고 저게. 그래서 여기에 물마름도 잘 되고 또 이 저면을 해도 무리가 없는 라꾸분에 심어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아주 쪼꼬미 <laughs> 아주 쪼꼬미를 하나 업어와서 작년부터 키우고 있는데 잘 커주겠죠? 아, 예쁘다. 온즈카 남봉국. 야, 온즈카 남봉국. 청남봉국도 색깔이 참 예뻐요. 아, 요즘에 진짜 이 남봉국이 진짜 저렴해졌습니다. 예, 생각보다가 진짜 가격이 한 반은 떨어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기 요렇게 업어와서 여기 <laughs> 요 아이 사막의 아이 티벳 장미라는 아이가 작년부터 제가 키우고 있는데 여기 지금 저면을 했더니 아이가 지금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요 위에 있는 요게 꽃이 아니라 잎이거든요. 요 잎이 작년에는 요 정도 있다가 똑 떨어져 버리더라고. 말라서 떨어지던데 올해는 잎을 좀 피워줄라나 한번 기대를 해 보아야겠습니다. 요 아이들도 지금 이거 <laughs> 요거 보세요. 제가 이거 러블리 로즈 잇꽂이 한 아이들을 빠글빠글하게 심어 놓았습니다. 예쁘죠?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심었느냐? <laughs> 심을 게 없더라고 여기. <laughs> 그래서 일단 한번 넓은 화분이니까 심어 놓았습니다. 아이스필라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아따 핑크 크라보사, 핑크 크라보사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저 아이 손을 좀 봐야 되겠네. 요거는 라자가 금, 요 라자가 금이고요. 요 아이들 저면을 좀 해야 되겠는데. 저거는 어제 여기 들어가는 사이즈가 없어서 안에 있던 거를 비우고 여기에다 딱 하니까 딱 맞더라고. 예, 요런 아이들. 요거는 다이소 가면 2,000원? 2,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투명한 아크릴에다가 지난번부터 이거 제가 여기에다가 담아 놓고 있었는데, 이렇게 담아 놓고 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이거 일일이 저면한다고 들었다 놨다 이렇게 못하니까 여기에다 놓고 물이 마르면 또 다시 또 붓고 이렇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 라꾸분, 또 있다. 초코젤리. 초코젤리 요 아이 뽑아서 여기다 심었는데, 예쁩니다. 보실래요? <laughs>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저는 낙엽분 요렇게 휘감아 돌아오는 요런 게 예쁩니다. 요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보다 이런 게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장님한테 휘감는 거 주세요. <laughs> 요렇게 휘감아져 있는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요런 게 좋습니다. 휘감아서 하는 예쁜 거를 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주시더라고. 휘감는 게 요런 거를 잘 안 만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찜 했습니다. 예쁘죠? 아유, 요래 휘감는 것도, 휘감는 화분 사장님 요런 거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 세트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휘감아지는 게 없네. 세트로 된 게. 요거하고 요게 세트가 될라나?
이 저 하얀 거가 세트인데, 요 정도로 딱 하면 되겠네, 그죠? 예쁩니다. 요 색깔이 요것도 예쁘고 다 예쁜데 이 색깔이 특히나 저는 좀 예쁘네요. 제가 요런 색깔을 좋아하나 봅니다. 예쁘죠? 요렇게 요거는 라꾸분이 아닙니다. 요거는 <laughs> 라꾸분이 아니고 저희 집에 있던 쪼꼬미 이런 화분이 제가 이걸 뭘 한다고 이런 게 있나 하고 뭐 어디 남아 있는 곳에 이게 들어왔더라고. 근데 만드는 사람들을 보니까 이거 진짜 귀한 거다 싶어서 이렇게 같이 뒀습니다. 라꾸분 아니에요. 그냥 일반 화분인데 어디서 이렇게 특이한 거를 구입해서 들고 있다가 저에게 주시더라고. 이렇게 여기 해놔 놓으면 이게 물이 빨아 올라갈라나요? 물 마름이 좋으니까 우리 화분이 물을 빨아들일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희 집 라꾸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쁘죠? 오늘 아니 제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 빨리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또 이 농약을 쳤는데도 이게 화분에 이렇게 다육이 얼굴에는 그다지 안 지저분한데 와 이거 너무 지저분합니다. 이 물로 한번 확 씻어 버려야 되겠어요. 약물이 튀어서 진짜 이 약은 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어떤 그 농장주분이 그러시더라고. 내 집에 다육이가 30개가 넘으면 무조건 방제를 해야 된다. 주기적인 방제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보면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아이들 한꺼번에 훅 보내서 또 징징거리지 말고 그때그때 방제를 하자 해서 했는데 방제하고 나면 여기에 별로 들어오고 싶지 않습니다. 목도 안 좋고 안 좋아지는 것 같고. <laughs> 저희 집 하우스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